네, 우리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 해결해드리는 시간, 우리 가족 건강 주치의 시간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서울의 한 종합병원의 조사 결과 우리나라 사십 세 이상 남성의 무려 육십사 퍼센트가 성기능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과연 남성 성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또 치료법은 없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 바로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오늘의 주치 소개해드립니다. 명지병원 김세철 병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남성 성기능 장애, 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종류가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먼저 성욕감퇴 내지 성욕 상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발기장애, 다른 말로 발기부전이라 그러죠.
음. 네.
그 다음 사정장애. 사정장애는 어, 본인이 원치 않은데 빨리 사정되는 조루증, 조기사정이라고도 이야기하죠.
음.
그 다음에 그 반대, 사정지연, 지루증이라고도 이야기하죠.
네.
또 하나는 사정이 됐을 때 몸 바깥으로 정액이 나와야 되는데 거꾸로 몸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방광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역사정이라는 게 있고요.
음. 네.
그다음 사정을 했는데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별로 즐거움이 없는 오르가슴 장애, 또는 이제 드물게 성교통, 성교할 때 아픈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정말 다양한 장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러한 이 남성 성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이유도 조금 다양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제일 이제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심리적 원인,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울증이죠.
네.
그렇지 않으면 또 내가 잘 안 되면 어떡하느냐 하는 불안감이라든지 두려움, 열등감, 뭐 이런 것들이 작용할 수 있죠.
음. 음, 네.
주로 이제 젊은 사람한테 많이 이제 원인이 되고 있고요.
음. 네.
다른 하나는 이제 신체적 원인인데, 뭐 주된 것이 이제 신체적 원인이겠죠.
음.
신체적 원인으로는 가장 많은 것이 어, 노화입니다. 나이가 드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어, 혈관 위험인자들, 다시 말해서 동맥정, 어, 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 조금 전에 그 저 슬라이드에서 잠깐 나왔었는데요.
음. 네.
당뇨병이나 음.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증, 흡연, 이와 같은 것들은 모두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는데요.
음. 네.
이것들이 모두 다 발기장애의 원인이 되고, 또 노화와 함께 남성 호르몬 생산량이 해마다 평균 일 퍼센트씩 감소하는데, 이게 유달리 많이 감소하는 사람들은 발기장애의 원인이 되고요.
음. 아, 네. 음.
또 배뇨장애, 소변 보는데 줄기가 약하다든지 소변이 자주 마려운 사람들이 있죠.
네.
이런 사람들이 또 발기장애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천이 년도에 전 세계 삼십 개국을 대상으로 해서, 어, 발기장애가 얼마나 많이 나타나고 원인은 어디 있는지 동시에 조사한 적이 있는데, 좀 전에 또 슬라이드가 나왔었는데요.
네. 음.
우리나라 남자들이 세계 평균치보다도 발기장애의 발생 빈도가 연령에 관계없이 월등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고, 그 주된 이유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해드린 여러 가지 혈관 위험인자들, 그런 것이 어, 많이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발기장애 발생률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좀 심각한 질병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실 이 남성의 성기능 장애는 본인이 아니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질병인지 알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남성 성기능 장애가 왜 심각한 질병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결국은 나 혼자만의 장애가 아니죠.
네.
뭐 몸이 아프면은 나 혼자 아픈 것이지만은 성생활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있게 마련이기 때문에 나의 고통이 부인한테도 고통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네. 음.
고민은 나 혼자만 되는데 상대방한테 전염병처럼 옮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 심각하다는 이야기죠.
음. 네, 그렇군요. 이 앞서서 이 세계 유병률을 살펴볼 때 세계 평균보다 우리나라 남성들의 비율이 조금 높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다면 이 우리나라의 다양한 이 남성들의 성기능 장애 중에 가장 많이 앓고 있는 질병은 또 어떤 질병일지도 궁금해요.
네, 그 뭐 우리나라 남자들뿐만 아니라 세계 공통적인 현상인데요.
네.
조루증이라고 있죠.
음.
어, 사정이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네.
이거의 발생 빈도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연령에 관계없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나타납니다.
음. 네.
상당히 많죠. 그러나 조루증이란 것은 자기가 스스로 해결할 수도 있는 문제고 이래저래 어, 나름대로 대처를 할 수가 있지만은 발기장애는 아예 성관계를 못하게 되죠.
음. 네.
때문에 병원을 찾는 환자는 당연히 발기장애 환자가 많을 수밖에 없죠.
음. 음, 네, 그렇군요. 예, 본래는 조루증 환자가 더 많지만 이 병원을 찾는 환자 중에는 이 발기장애 환자가 더 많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정말 이 모든 장애가 그렇듯이 조기에 일찍 발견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남성 성장애 장애는 이 어떤 증상이 얼마만큼의 기간 오랫동안 지속이 돼야 아, 좀 치료를 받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은 뭐 다 그런 거 아니냐 하고 실제로는 발기장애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어, 뭐 이거는 이 나이 되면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음. 음. 네.
어, 발기장애가 네 번 성관계 했을 때 한 번 이상 나타나는 경우, 좀 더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다섯 번 성관계 했을 때 한 번 이상 장애가 나타나는데 이게 육 개월 이상 지속을 하면은 어, 발기부전 환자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 네. 음. 네.
물론 이제 나이가 들면은 어떻게 젊은 사람하고 똑같을 수 있습니까?
아. 음.
예를 들어서 육십 이상 된 남자라 그러면은 두 번 성관계 했을 때 한 번 이상 장애가 발현하면은 아, 나는 이거는 비정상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 보통 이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아, 나이가 드니까 보통 괜찮은 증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했는데요. 사실 정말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 남성 성기능 장애는 흔히 이 중년층 이상이 돼야 발생한다라고 알고 계시거든요. 실제로도 맞는 이야기인가요?
물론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발기장애 원인이 심인성이라는 게 있죠.
네.
때문에 이십 대에도 발생할 수가 있죠.
음.
그러나 이제 가장 중요한 원인은 노화라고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어, 삼십 대에 발기장애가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을 일이라 했을 때 사십 대가 되면은 삼 점 칠 배 올라갑니다.
음. 네. 음.
그 다음에 오십 대가 되면은 오 점 이 배 올라가고요. 육십 대가 되면은 열한 배, 칠십 대가 되면은 스물두 배나 올라가죠.
네.
급격하게 올라가죠.
아, 네.
그만큼 노화가 중요한 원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 성기능 장애의 주요 원인은 이 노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흔히 남성의 성욕 그리고 이 성능력은 나이가 들어도 감퇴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진실은 아니겠지요?
아, 그럼요. 그게 어떻게 진실이 될 수 있습니까?
음.
나이가 들면 누구든지 노화가 따라오기 마련인데요.
음.
대체로 봐서 사십 세에서 팔십 세의 우리나라 남녀한테 도대체 남자의 성능력, 다시 말해서 성관계 횟수와 발기력이 언제쯤 감퇴한다고 생각하느냐, 확연하게 감퇴한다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지적했는 것이 육십 대 초반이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육십 대 후반, 그 다음 이야기한 사람이 오십 대 후반, 이런 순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아. 네. 음. 네. 이 노화와는 이 성욕과 성능력 다 관계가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최근에는 이 성욕을 높여준다, 또 이 성능력을 키워준다라는 약들이 시중에 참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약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 개인 임의의 판단으로 복용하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가요?
아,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음.
우선은 약을 그 처방을 받을 때 선생님 어느 약이 제일 좋습니까?
네.
제일 효과적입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제일 많이 받는데요.
음.
약의 효과 면에서만 이야기했을 때는 어느 약제 관계없이 비슷합니다.
네.
어느 약이 분명히 더 좋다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아.
단지 이제 약의 작용 시간이라든지 또는 약의 부작용이 개개마다 좀 차이가 날 따름이지, 효과만 두고 이야기했을 때는 약의 종류에 관계없이 뭐 거의 동일하다고 이야기하면은 과언이 아니고요.
음. 네. 음.
그러나 이제 이러한 약을 썼을 때 모두 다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고 발기장애의 정도에 따라서 심한 사람은 효과가 없을 수 있죠.
음. 네.
그래서 발기장애 원인과 어, 환자의 연령에 관계없이 전체적으로 이야기했을 때 대체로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복용을 했을 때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역시 이 성기능 장애 약도 본인의 증상을 먼저 잘 판단하고 전문의와 상의를 한 후에 먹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각 증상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이 대표적인 남성 성기능 장애 중 하나로 꼽힌 이 발기부전, 병원을 많이 찾아오는 환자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발기부전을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발기장애의 그 위험 인자들이, 위험 요인들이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남성 호르몬 감소 이런 거 이야기하셨죠.
네. 음. 아, 네.
근데 왔을 때 피검사를 해보면은 본인도 모르던 고지혈증 또는 고혈당을 또는 고혈압을 비뇨기과 의사가 진단해 주는 경우가 있죠.
음.
본인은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몰랐다 이거죠.
네. 음.
때문에 오시면은 먼저 약부터 찾을 것이 아니고 내가 모르는 원인이 되는 고혈당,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는지 반드시 피, 또는 남성 호르몬이 부족한지 반드시 피검사를 먼저 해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네. 음. 네.
약을 먹더라도 남성 호르몬이 부족한 사람이 약을 먹는 것보다도 어, 남성 호르몬을 부족한 사람한테 남성 호르몬을 보충을 해주면서 바-, 약을 먹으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기본 검사는 비뇨기과에 가서 받아보시고 약을 잡시라는 이야기고요.
음. 음. 네.
약을 먹었을 때 우리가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어, 발기력을 회복한다 그랬죠.
음.
그러면은 세 명은 약을 먹어도 되지 않잖아요. 그런 사람한테는 자가주사법이 있습니다.
네. 아.
당뇨 환자들이 스스로, 어, 인슐린 주사를 맞듯이 발기장애 환자들이 집에서 본인이 원할 때 스스로 주사를 놓으면은, 어, 발기가 일어나게 돼 있죠.
네. 음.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 내지 아홉 명이 아.
네.
성공적으로 성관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해결이 되죠.
네.
이래도 안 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용하는 것이 재활의학입니다. 우리가 다리를 살리려고 아무리 애써도 안 되는 경우에는 결국은 다리를 절단하고 의족을 달지 않습니까?
음. 네.
그와 마찬가지로 성기에 보형물을 집어넣죠.
음.
외부에서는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본인이 원할 때, 어, 발기를 일으키고 필요 없을 땐 다시 평상시로 되돌리는 이런 보형물 삽입 수술을, 어, 하는 이런, 어, 세 단계 과정을 거쳐서 하게 됩니다.
음. 네. 이 먹는 약, 그리고 주사 치료, 그리고 이 재활 수술까지 결국 말씀을 들어보면 이 발기부전이라는 것이 치료가 불가능한 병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도 이 고통받고 계시는 분이 참 많다는 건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뭐 성, 어, 발기장애가 돼가지고 부부생활을 못한다고 모두 다 고민하는 것이 아니다는 이야기죠.
네.
조사에 하면은 이 우리가 발기장애 에, 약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음.
발기장애가 있으면서 성생활이 안 돼서 고민 내지 고통을 안 할 사람, 이렇게 정의했을 때 발기장애 있는 세 명 중에 약을 찾는 사람은 한 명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죠.
네. 음. 아.
다시 말해서 세 명 중에 두 명, 그 육십 퍼센트 이상은 발기장애가 있어도 뭐 그냥 성생활 안 하-, 안 하고 아무 고민 없이 고통 없이 부부가 잘 살아간다는 이야기죠.
음. 네.
그러나 나머지 삼분의 일은 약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모든 발기장애 환자들이 약을 찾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러나 발기장애로 이런 경구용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했는, 어, 환자들 중에서 이 오 년 이상 계속 약을 찾는 사람한테 의식조사를 해보면은, 어, 성생활은 자기의 활력이다 이거죠.
음. 네. 음. 네.
당연히 약이 있는데 약을 먹으면서 성생활을 해야지.
음.
그랬을 때 그럼 언제까지 약을 먹겠느냐 했을 때 지금 그림에 나오고 있죠.
네.
사십 대의 남자들은 자기는 이러한 혜택을 육십오 세까지 가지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는 칠십이 점 사 세까지 복용하겠다.
음. 음. 네.
육십오 세 이상 남자들한테 이야기하니까 칠십구 세까지 약을 복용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아, 네.
그럼 우리나라 남자의 평균 연령이 기대 수명이 칠십팔 세, 칠십칠 세 뭐 이렇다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목숨이 붙어 있는 한 나는 성생활을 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살겠다.
음. <laughs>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이야기죠.
네.
이런 사람들은 이 소위 말하는 platonic love는 자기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겠죠.
아. 음. 네. 결국 이 치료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성생활의 즐거움을 더 오래 누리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일반적인 질병은 그냥 치료하지 않고 놔두면 더 악화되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 발기부전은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놔둔다면 어떻게 될지도 좀 궁금해요.
네, 제가 늘상 강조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요. 발기장애를 단순히 부부 생활을 못하는 장애다, 이렇게 협의의 의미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뭐냐면은 우리가 노화를 과정이 이 동맥경화증이죠.
음.
그러면 동맥경화증이 소위 말하는 심근경색증이나 심장병의 원인 아니겠습니까?
네.
이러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는 위험인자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이라고도 말씀드렸고 비만증, 그죠?
음. 네.
그런데 이러한 동맥경화증이 진행이 될 때 가장 가는 혈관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동맥경화증은 어느 한 부분에 국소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전신질환이죠.
음. 아.
때문에 가장 가는 혈관부터 막히는데 발기 조직에 혈액을 공급하는 음경동맥의 직경이 일 밀리미터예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심장을 영양하는 관상동맥의 지-, 어, 직경이 삼 내지 사 밀리미터고요.
음.
뇌를 영양하는 목동맥의 직경이 오 내지 칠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동맥경화증이 진행이 되면은 음경동맥이 제일 먼저 막혀서 발기장애로 나타나겠죠.
네. 음. 네.
그런데 자기가 조심하지 않고 계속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으면 담배 피우고 고, 고지방식 먹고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평균 삼 년 내지 오 년 후에 심근경색증이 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때문에 나이가 쉰다섯 넘어가지고 중정도 이상의 발기장애가 나타나는 사람은 자기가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고 똑같은 생활을 하면은 앞으로 너는 심근경색증으로 갑자기 쓰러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음. 네.
실제로 우리가 심근경색증으로 쓰러진 사람한테 살아남는 사람이 있죠.
네네.
그 사람한테 쓰러지기 전에 심장에 무슨 증상이 있었느냐 물어보면은 두 명 중에 한 명은 아무런 증상이 없었다는 거죠.
음.
갑자기 어느 날 쓰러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혹시나 쓰러지기 전에 발기장애가 있었나 물어보면은 적어도 네 명 중에 세 명이 발기장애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네. 아. 음.
바로 이 발기장애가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은 심장의 정밀검사를 받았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특히 당뇨병이 있는 사람이 발기장애가 있다.
음.
그러면은 앞으로 심근경색증이 온다는 것 또는 현재 관상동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가장 믿을 수 있는 지표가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네. 아. 네. 그렇다면 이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나면 꼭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 다른 질병을 앓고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앞서 말씀해 주신 이 고혈압 환자나 이 심혈계, 심환, 심혈관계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의 경우는 이 발기부전이 걸릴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경우 이 치료제를 함께 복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죠. 나는 고혈압 약 뭐 두 개, 세 개 먹는데 괜찮냐고.
음. 네.
전혀 관계없습니다. 전혀 관계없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심혈관계, 다시 말해서 관상동맥 질환으로 또는 심근경색증으로 질산염 제제를 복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혈압이 한 십오 정도 떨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경구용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으면 또 혈압이 한 십오 정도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두 개 합치면은 삼십 정도 떨어지죠.
네. 네.
그럼 평상시에 내 혈압이 백십에 육십인 사람이 먹었을 때 혈압이 팔십 또는 그 이하로 떨어진다는 거죠.
음. 음음. 네.
그러면 갑자기 쇼크 사망할 수가 있죠.
네.
가끔 가다 보면은 아, 선생님, 이 발기약 먹었더니 효과가 없습니다 하고 찾아오는 환자가 있습니다.
음음.
그래서 무슨 약을 먹었습니까 하면은 뭐 먹었다 그러죠.
네.
그런데 조사를 해보면, 병력을 조사해보면은 지금 협심증이 있어서 질산염 제제를 먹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런데 그 약을 먹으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혈압이 삼십까지 떨어져 쇼크 사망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누구한테 약을 받았어요? 물어보면은 친구가 줬대요. 선물 받았대요. 그거는 살인미수죄입니다.
네.
선물할 게 따로 있지 그런 약을 함부로 친구한테 병력도 모르면서 선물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네. 이 반드시 약을 복용할 때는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방송 보시다가 전화 주신 분 계십니다. 바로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예, 지금 이거 발기가 좀 잘 안 되고요.
네.
그 혹시나 그 약을 먹고 그, 그걸 해보면은 그 시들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아, 네. 혹시 지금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칠십, 육십칠이에요.
네. 상담 좀 가능할까요, 원장님?
지금 질문이
네.
예,
약을 먹은데도 도중에 시들어진다는 그런 이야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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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성관계 중에 시들어진다는 이야기죠.
예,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약을 먹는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어, 효과를 보는 건 아니라고 얘기했죠. 열 명 중 일곱 명은 어, 성공적으로 성관계를 할 수 있는데 세 명은 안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 안 되는 사람들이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두 명 중에 한 명은 복약 방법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해서 약을 먹었다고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네. 약을 먹고 성적 흥분이 충분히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남자들은 부인한테 알리지 않고 자기만 약을 먹고 슬슬 옆으로 접근을 한다고요.
음.
그러면은 내가 성적 자극을 받으려면은 부인이 내한테 자극을 줘야 되겠죠. 나이가 든 사람이 어떻게 스스로 자, 흥분이 저절로 잘 일어납니까? 음. 그럼 부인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부인이 예쁘게 이렇게 보이도록 좀 해주면 훨씬 더 자극을 많이 받겠죠. 이야기도 안 하고 옆에 접근하니까 부인은 의아스럽죠. 안 하던 짓을 하려고 그러니까.
음.
심한 사람들은 당신 미칠려 그러나 노망들러 그러냐.
음. 네.
자극은 고사하고 말이죠. 오히려 자극을 방해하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음.
반드시 어, 부인께 미리 내가 오늘 약을 먹었다, 잘해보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음.
또 하나는 이제 밥을 먹고 소화도 안 되는데 약을 먹으면은 우리가 금방 밥 먹고 소주를 마셔도 잘 안 취하지만은 공복에 소주를 마시면 금방 취해버리잖아요.
네. 음. 네.
흡수가 잘 됐다는 이야기거든요. 약도 마찬가지죠.
음.
약을 밥을 먹고 나서 충분히 소화가 된 다음에 약을 먹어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말이지 한 시간도 안 돼 약을 먹어버리면은 흡수가 안 돼가지고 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약의 효과가 없다고 저한테 찾아와요.
네. 음.
그래서 얼마나 많이 먹었습니까? 물어보면은 아, 한 번 먹어봤다 이래요.
네.
아니, 사람 몸이 기계가 아닌데 말이죠. 그때그때 자기 감정 상태에 따라서 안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음. 네.
적어도 네 번 이상 시도를 해보고 안 될 때 찾아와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음. 네. 네.
또 약을 보면은 예, 예, 저용량을 보는데 이걸 고용량까지 다 먹어야 되는데 제대로 먹어보지도 않고 찾아온다든지 용법을 잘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원장님, 예, 많은 설명을 해주셨는데, 네네. 네. 음. 네. 네, 원장님께서 해주신 내용 잘 염두를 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나머지 내용은 저희가 방송 이후에 더 상담 전화 계속해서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